좋아요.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약간, 나 근데 저분이 오시면 약간 불안해. <laughs> 이제 저분이 오시면 약간 불안해. 날 어떤 식으로 골려 먹으려고 온 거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보여드릴 게 있다고요? 안 보고 싶은데? <laughs> 아니, 별로 안 보고 싶은 것 같은데. 성공해야겠구만. 감사합니다. 뭐지? 나나링님이다.
트루벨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나나 생각하기에 도마즈가 누가 제일 작나? 그건 뭐 원래 류명이라고 생각했는데.
그쵸, 루명님이 제일.
류명이랑 명님 거의 뭐 동급인 것 같고.
<laughs>
야코님이 들어오셔서 이젠 야코님?
뭐? 뭐? 아니에요! 무슨 말이에요!
아, 나는 작가님을 매수하지 않지. 이제 이렇게 현실 반영. 소신 있는 작가님.
아니, 나나링님이 제일 작은데? 지금 보니까? 저거는 함몰 아님?
근데 나는 이게 너무 많이 밀려났어. 아, 또 이게 야코님 같은 분들이랑 나랑 또 상대가 안 되잖아.
그쵸, 나나님이랑은 상대가 안 되죠, 저랑은.
야코님은 진짜 1차 팬들이 진짜 진짜 약간 마음이 약간 측은해지고 마음이 약간 좀 뭔가 <laughs> 나 눈물 날 것 같아.
저는 이제 굴곡이 있는데 나나링님은 안쪽으로 굴곡이 있으시니까.
어떡해. 아, 야코님 진짜.
저도 눈물 날 것 같아요.
야코님 진짜 어떡해. 제가 그 비스무리한 삶을 아는데 야코님은 진짜 더
뭘 하시는 거예요?
아, 나 마음이 너무 아파. 아, 저분이 계시면은 내가 진짜 도마 잘해서 자존감이 좀 올라갈 수 있겠다.
아, 저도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laughs> 저로 자존감 올리지 마세요!
아, 저분 꼭 데려와야 된다. 진짜 나나의 이제 자존감 올리기 발사대 같은 분. 무조건 들어오셔야 될 분.
자존감 올리기 발사대? 하?
아, 근데 막상 들어오시니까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아, 마음이 아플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마음이 없으시잖아요. 아플 마음이 없는데 마음이 아프다는 말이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야코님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어.
모순되는 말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제가 야코님 생각하고 나나 이거 이미지 보니까 나 가슴이 너무 아파. 사미야. 내가 나 아까 그런 거 잘하잖아.
가!
나 이렇게 약간 상대방 이상하게 바꿔 생각하는 거 잘하잖아.
나 우리 마마한테 그림 하나 더 부탁할 거야.
한다고 해서 더 먹을 것 같진 않은데요. <laughs> 이상하네. 이게 뭐지? 나나 가슴 아플 일이 없는 이유? 아플 가슴이 없잖아. 저 썸네일 진짜 열받네 진짜. <laughs> 야, 아니 사돈 낱말하시는 거 아닌가요? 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약간 나 근데 저분이 오시면 약간 불안해. <laughs> 이제 저분이 오시면 약간 불안해.
그렇지. 맞아. 일단 경계 모드 들어가야 돼.
날 어떤 식으로 골려 먹으려고 온 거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또 왜 왔지? 뭐 하려고 왔지?
응?
또 뭐 보내려고 온 거지?
보여드릴 게 있다고요? <laughs> 안 보고 싶은데? <laughs> 아니, 별로 안 보고 싶은 것 같은데. 뭐지? 나나링님이다.
트루벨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렇게 불안하지? 나 생각하기에 도마즈가 누가 제일 작나? 그건 뭐 원래 류명이라고 생각했는데.
그쵸, 루명님이 제일.
류명이랑 명님 거의 뭐 동급인 것 같고.
<laughs>
야코님이 들어오셔서 이젠 야코님?
뭐? 뭐?
맞잖아!
아니에요! 무슨 말이에요!
맞잖아! 틀린 말 아니잖아! 이게 현실이 거 있는 줄 알고 놀랬는데.
나 말 실수한 아니, 나나링님이 제일 작은데? 지금 보니까 저거는 함몰 아님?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아니, 당신보다는 더 있거든요. 무슨 소리예요?
그쵸, 그쵸.
야코.
나나님이랑은 상대가 안 되죠, 저랑은. 저는 이제 굴곡이 있는데 나나링님은 안쪽으로 굴곡이 있으시니까.
눈물 날 것 같아.
저도 눈물 날 것 같아요.
제가 그 비스무리한 삶을 아는데 야코님 진짜
뭘 하시는 거예요?
나 마음이 너무 아파. 아, 저분이 계시면은 내가 진짜 도마즈 안에서 자존감이 좀 올라가지.
아, 저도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laughs> 저로 자존감 올리지 마세요!
야코님 덕분에 자존감이 올라가요. 올리기 발사대 같은 분. 무조건 들어오셔야 될 분.
자존감 올리기 발사대? 하?
아, 근데 막상 들어오시니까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아, 마음 아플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마음이 없으시잖아요. 아플 마음이 없는데 마음이 아프다는 말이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모순되는 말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코짱보다 내가 훨씬 더 마음 아플 마음이 엄청 많은데.
나 우리 마마한테
상대방 이상하게 바꿔 생각하는 거 잘하잖아.
그림 하나 더 부탁할 거야.
잠깐만, 사주 왜 이렇게 숭한 거야? 야콘 진짜 없어. 없어. 아니, 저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파. 아, 이렇게까지 적나라하게 볼 생각은 아니었는데. 아, 위에서 빨리 해도 되겠다. 아니, 아, 진짜 소신 발언하자면 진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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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인가? 아, 굴곡이 약간 여기 있다. 오케이. 굴곡 찾았다. 사미야, 사미야 뭐야? 당당. 아, 여기다, 아, 보자. 아, 나 굴곡이. 아, 어딨나? 굴곡이. 아, 여긴가? 이거 뼈 아님? 갈비뼈 아님? <laughs> 가슴 여기 사이에 아무것도 없어. 평평해. 여기 이제 평평해. 너무 평평해. 아, 나나는 약간 이런 게 있잖아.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아니, 냐코는 없네? 여기다가 빨래하면 잘 되겠다. 여기 빨래존. 빨래존. 그리고 우리 나나가 냐코의 약간 굴곡을 좀 찾아보았어. <laughs> 냐코 지켜! 후배 지켜! 후배 지켜!
나나야 여기서 더 공격하면 이건 UFC예요.
후배 지켜! 우리 후배 지켜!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평평해요. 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